이게 그 또 아무래도
야, 얘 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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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조금 개슴츠레한데?
아니 그러니까 뭐 무섭다니까요. 아무래도 위아래 이렇게 길이 있고 가운데는 섬이고 분명히 일반적인 맵은, 맵은 아니고요. 어떤 또 플레이를 준비해 왔을지가 궁금한 맵이네요.
일단은 서틀 견제하기엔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센스 있는 플레이가 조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barrack 더블 대 정석입니다.
네. barrack 더블 또 심시티 잘해야죠.
예.
심시티를
심시티 연구해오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그쵸. 심시티도 연구를 했을 거고.
네. 자, 넥서스 지어주면서, 자, 방금 에그를 지나친 걸로 봐서 시프트로 찍어 놓은 거죠.
심시티 네. 아주 이제 테란이 기분 좋죠. 상대방 빌드 다 이제 편하게 보면서 나는 이제 barrack 더블인데 견제를 일도 안 받았다.
좋습니다. 이러면은 넥서스 타이밍, 뭐 노 아둔, 노 로보틱스까지 다 봤기 때문에 굉장히 테란 페이스죠.
그쵸. 네.
자.
그럼 이러면 상황이 좀 누가 좋죠?
와, 근데 이거 대담한 넥서스가 아니라 대담한 command를 지었습니다. 데컴. 와, 이거는 지리적을 이용해서 그냥 대놓고 command를 지었는데,
아. 아니 이거는 몽이가 이 맵에 그냥 확실히 특성을 파악했네요 지금.
아, 너무 좋은데요? 윤찬이 화끈합니다. 그냥 경기력이 화끈한데요?
바로 먹겠다. 그런 생각 드네요. 이 맵이 분명히 센터도 있고 이 돌아가야 되는데 이런 지형이면 사실 무조건 셔틀 리버를 저는 토스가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했거든요.
아 이거 이 맵 무조건 속업 셔틀 써야 되는 맵인 것 같은데?
그쵸. 약간 셔틀을 무조건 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셔틀을 안 쓰고 게임을 하니까 테란이 좀 많이 편하지
에이비럴.
아니 요즘 트렌드가 속셔인데 왜 트렌드를 안 지켜?
않나요?
아니 요즘 트렌드는 아비터가 아니라 그냥 하이템플러 셔틀인데 속셔. 요즘 그걸 안 하나.
요즘 트렌드, 요즘 트렌드 아직도 templar 셔틀 많이 쓰나요, 상욱이 형?
요즘 요즘은 아비터 안 써.
요즘은 아비터를 안 쓰고
요즘에는 그냥 무조건 속셔 하이템플러만 써.
아, 지금
캐리어다 아비터 캐리어.
어, 빠지.
에이비럴, 에이비럴 캐리어, 원 아비터 캐리어입니다.
아, 원아비터 캐리어.
약간, 약간 변수를 두네요, 진영화.
어 좋아 좋은데 진짜 좋은데 이거?
어, 근데 이 플레이 좋은데?
와, 잠시만, 노가다.
요새 탱크.
야, 게임 끝, 게임 끝, 게임 끝. 몽이가 확실히 게임 센스있게 하네.
어.
아니 이 맵을 정확히 파악했어요 지금 몽구.
아, 뭐야, 몽구.
진짜 크다 이거 진짜 크다.
아니 진영화.
야, 이거 언덕 이 탱크 vulture 갖다 놓으면 이거 그냥 끝나는 게임이에요.
그쵸.
그치 여기 멀티 넥서스 무조건 날라가겠는데?
끝나죠.
프로브도 싹 털고.
아니 이거는 지금
아니 어 배달도 좋아하네. 즉석으로 먹는 거 말고.
<laughs> 당연하죠.
그러니까 지가 아니 그러니까 지가 먹을 땐 그냥 먹고 이제 남들 먹일 때는 배달로 먹이네.
다 좋아하죠.
갔다가 그냥 바로 어 시원시원하게 그냥 배달로 가서 먹이는 스타일.
시원시원한데요?
야무지게 먹이고 있습니다. 일단 probe all?
근데 뭐 그래도
막긴 막을 것 같은데요, 근데.
아 근데 이거 피해가 큰 거야.
그렇죠.
근데 뭐
probe 잡혔으니까.
이것도 큰 거야.
probe 잡힌 거 크긴 한데
여기에 또 vulture 오고 있잖아 지금 probe 잡으려고 뒤에. 또 이제 진영화가 probe 보낼 거 뻔하니까.
이게 그래도 반응이 반응이 빨랐네요 그래도.
vulture가 왜 어딜 가죠, 근데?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이건 아닌데?
vulture로 싸먹겠다는 생각인데요.
아닌데,
이거 뭐
아니야 근데 잘
좋은데, 좋은데,
하는 거야?
잘 싸먹었는데?
좋은데, 좋은데!
아니 이게 어떻게 돼? 이게 어
아니 이걸 당해?
와!
아니 이게 돼? 어?
이게 돼?
이게 돼?
와!
이게 되냐? 아 씨.
아니 몽이가 vulture를 몽이가 vulture를 잘 써 근데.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게 되네?
아니, 근데 뭐 잘 쓴 건 맞는데 진영화 어딜 보고 있었던 거죠?
아니 마인 일 점 사 좀만 해 줬어도. 저 아비터 캐리어가 좋은 게 이제 테란이 스캔을 아끼는 경향이 생겨서.
어 근데 리콜?
아 근데 리콜 그러니까 이거 리콜 좋다, 리콜 좋다, 리콜
글쎄요.
근데 이 그게 있어.
좋다.
어, 많이 떨어졌다.
리콜이
많이 떨어졌어, 근데.
아니 리콜이 이게 시 오히려 상대방 캐리어를 눈치 못 채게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이 리콜 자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굉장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피해가 지금 커요, 생각보다 테란.
그쵸. 근데 이게 또 있습니다. 보면 비율이 주 또 중요한 게 dragoon이 많이 없죠.
dragoon이 없긴 하네.
네. 이렇게 비율이 한쪽으로 치우치면은 생각보다 리콜이 세진 않아요 평소보다.
와, 이러면서 멀티 싸움. two zealot이 이기지 않나요?
아.
two vulture부터 잡으면?
컨싸움인데 저기가 이기지. 원탱 투벌 이기지.
어 네 일단
아, dropship이 있으니까.
그냥 일 점 사만 해줘도 원탱 투벌 버티는데.
아, 탱크 점사를 해놨네.
아니 이거는 근데 솔직히 그게 있다. 토스가 사 사넥만 지켰어도 진짜 지금 좋은 것 같은데.
아 질 수가 없는데 지금 여섯 시가 날아가서 졌네.
야, dropship을 너무 잘 쓴다, 몽이가. 저 열 시 너무 지금도 손 많이 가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이거 자체가.
아니 근데 이거 근데 캐리어 쌓이면 왜냐?
그럴 수 있다.
지형 자체가 센터가 뚫린 지형이 아니라 돌아가기 때문에 분명히 토스가 멀티가 돌아가면서 캐리어 여덟 대 일곱 대 쌓이면은 짤짤이 때문에 변수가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캐리어 쓰기 되게 좋다.
이엠피. 아.
저 이게 뭐냐면 자기
아 근데 보여준다 캐리어?
어! 아니, 아니, 일단 아비터한테 이엠피?
아 이엠피 이거 무조건 맞았어 이거는.
이엠피.
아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고.
근데 캐리어를 뭐 굳이 근데 빨리 보여줄 필요는 없는데 빨리 빨리 나갔네요.
캐 그러니까 캐리어를 굳이 안 보여주긴 했는 보여줬다.
골리앗이 한 개, 두 개?
그냥 다
아니 골리앗이 너무 작다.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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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다 잡아야 돼요 토스는.
아 이거 토스 괜찮네 생각보다 지형이 되게 캐리어 어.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캐리어 쌓이면 진짜 모르고 있다 캐리어 뜨면 테란 입장에서 그냥 멘붕입니다.
맞아, 맞아, 맞아. 사실 여기 센터가 섬맵인 줄 몰랐어.
아.
이거 그래도 골리앗이 찍혀 있었네요. 이거 골리앗 찍혀 있는 거 보니까 그래도 어떻게 한, 한 턴은 버틸 수 있고요.
근데 지금
테란은 골리앗만 찍어서 이백 채워서 나가면 되지 않나요? 삼역도 곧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캐리어 막 여덟 대 아홉 대 되면은 이제
찍어서 나가야 되는데
저기 언덕에서 짤짤이 치면 탱크가 터져.
토스가 여기서 제일 좋은 플레이는 이제 센터에다 넥서스 피는 게 지금 제일 좋은 플레이거든요.
어, 일단 그 캐리어 하나 잡았고.
아우.
어, 근데 캐리어 하나 뭐야?
아 이게 캐리어가 잡히면 안 되는데.
이게 잡히네.
아니 진영화 오늘 컨트롤이 별로 안 좋네.
이게 되네.
오늘 진영화 저점이긴 해.
상대적이라뇨.
나 나한테는 자랑이 되는
아, 영화 잘해요.
잘하잖아요.
영화 잘하는데 지금 오프라인 경기력이 좀 안 나오고 있는 거고.
원래 잘해?
아, 캐리어 하나 또 잡히나? 아니 설마?
아니 래더에서는 속셔 쓰더니 캐리어를 이상하게 쓰고 있어.
또 잡혔는데?
어, 또 잡혔다 근데.
아, 또 잡혔는데?
아 이거 너무 크다. 두 개 잡힌 거.
아, 열 시 다 깨지고 지지 나오겠는데요 이러면?
아니
자, 진영화가 못했다.
저 몽구는 잘했어.
형님 너무 지거나. 아, 좋습니다.
몽이는 자기 속도에 취해서 자기 속도에 취해서 캐리어 놓친 딱 그 잘못 하나밖에 없는데
아이 저거 그건 아비터 때문에 그런 거고.
진영화는 그냥 놓쳤는데요, 게임을.
이거는 끝났는데요. 이제 변수가 없는데요. <laughs>
아니 근데 캐리어가 그냥 와서
캐리어가 와서 아무것 마인 제거했어, 마인 제거.
막을 아 그러니까 막고 막고 센터를 먹으면서 하면은 그 시간 가면 갈수록 캐리어 쌓여 있으면은 토스가 좋았을 것 같은데
야, 토스 자원 캘 데가 없는데? 앞마당도 이제 곧 마르거든요?
이게 열 시까지 밀렸죠 이게?
<unintelligible>
이기려면 두 시 쪽 깊숙이 들어가서 본진 터렛 다 깨면.
아 캐리어 또 터진다 이거. 캐리어 또 터진다 이거.
아, 제발.
아 이거 리콜 리콜이네 이거.
아, 뭐하나요 진영아.
어 리콜은 좋은데 마인이 많아서.
아 근데 지- 진짜 근데 캐리어
마인이 많아, 마인이 많아. 여기다 리콜하면 안돼.
아, 다행인데 그래도?
캐리어랑 리콜 떨어지면 사실 엄청 이거 그냥
어, 이거
그러니까
개사기거든요 원래?
어지럽긴 하지, 어지럽긴 하지.
이건 필살기.
원래 개사기인데.
이건 서플라이. 아 근데 마인이 너무 좋다.
어, 좀 어지러워 보이긴 한다 테란도?
아니, 아니 딴 거보다 토스가 자원 캐는 데가 없어가지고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아, 딱 한 거, 딱 한 군데만 있었어도.
진짜.
아니 센터라도 돌아가고 있어야지 뭐가 되는데.
하나만 돌아갔어도 진짜. 원래는 여기 하이템플러가 있으면 무적인데.
한 군데만 돌아가면서 언덕 올라올 때 딱 얼리기 한 번 해서 팩토리 장악했으면 이긴 건데.
진짜 이겼지.
아,
아 진영화
하나만 하나만 돌아갔어도.
진영아 너무 아쉬운데요.
아쉬운데요.
아.
이제 지지가 나올 것 같네요.
지지, 지지, 지지. 테란이 잘했다 근데.